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토픽 이 쓰기 시험 준비 두 번째 시간으로 원고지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같이 보겠습니다. 원고지 작성법은 왜 배워야 할까요? 토픽 이의 쓰기 오십삼 번과 오십사 번의 답안을 쓸 때는 원고지에 답안을 써야 합니다. 답을 쓸 때 원고지 작성법에 맞게 답안을 써야 합니다. 그렇다면 답안지 작성을 할 때 원고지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원고지에 글을 처음 쓸 때 제일 앞에 한 칸을 띄고 글을 써야 합니다. 아래와 같이 이렇게 우리는 할 때 제일 앞에를 쓰지 않고 한 칸 띄워놓고 그 다음에 써야 합니다. 원고지 한 칸에 한 글자씩 씁니다. 이렇게 우리는 각자 쓰고 그 다음에 띄어쓰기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띄고 시간을 띄고 잘 띄고 지켜야 한다. 그 다음에 뒤에 마침표를 찍습니다. 그 다음에 단락을 바꿨을 때, paragraph를 바꿨을 때는 다음 줄로, 여기서 우리는 시간을 잘 지켜야 한다. 그리고 이제 단락을 바꿀 때는 앞에 띄어쓰고 뒤에 아무리 칸이 남아도 제일 다음 줄에 쓰고 처음에 빈칸을 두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글을 쓰기 시작해야 합니다. 그 다음으로 숫자나 단위를 쓸 때입니다. 숫자는 한 칸에 두 개씩, 두 자씩 씁니다. 그리고 단위를 쓸 때는 한 칸에 쓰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이천이십오 년 그러면 이천 해서 이십 쓰고 이십오 따로 쓰고 그 다음에 연 따로 씁니다. 만일 오십오 퍼센트 하면 한 칸에 오십오를 쓰고 그 뒤에 퍼센트를 씁니다. 하지만 만일 오 점 오 퍼센트 했을 때는 오하고 여기 점을 찍고 그 다음에 빈, 그 다음 칸에 오 쓰고 그 다음에 퍼센트를 써야 합니다.
그러면 우리 마침표, 쉼표, 물음표의 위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글을 처음 쓸 때 앞칸을 띄죠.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한다. 여기 뒤에 마침표 찍고 날마다 마침표 찍고 그 다음에는 바로 쓰면 됩니다. 날마다 한국어를 배운다. 원고지의 제일 끝에 이렇게 문장이 끝날 때는 그 옆에 찍지 않고 다 다음에 마침표를 찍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패러그래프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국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여기 그 다음에 물음표가 있죠? 물음표 다음에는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먼저 쉼표는 한 칸에 따로 씁니다. 단어를 이렇게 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영문자를 쓸 때입니다. 영문자를 쓸 때 대문자는 한 칸에 하나씩, 예를 들면 유엔 이렇게 대문자로 쓸 때 유엔은 이공오공, 이천오십 년에 할 때 이공오공 년에는 세계 인구가 백억이죠. 그래서 십 하고 뒤에, 어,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에 단위는 따로 억 명이 되고 전체의 육십육 글자는 두 개씩 씁니다. 그래서 육십육 퍼센트가 도시에 산, 살게 될 것이다. 뭐 이렇게 쓰게 되겠죠. 오늘은 원고지 작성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의 원고지를 저 선생님이 같이 첨부 파일로, 음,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해 놓겠습니다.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아서 그거를 출력해서 여러분이 원고지 쓰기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것과 다르게 직접 원고지 작성법을 써봐야지 시험을 볼 때 잘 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원고지 작성법에 대해서 짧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